전북도민들의 숙원 사업 가운데 하나인 고창과 부안 지역을 잇는 노을대교 건설 사업이 네 번이나 유찰되는 등 답보 상태입니다. 고창군과 부안군은 노을대교를 사 차선으로 확장하는 방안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일부에서는 사업 계획을 변경할 경우 착공 시기가 지연될 거라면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나라 기자가 보도합니다.
심덕섭 고창군수와 권익현 부안군수가 노을대교 건립 계획을 수정해야 한다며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노을대교는 부안군 변산면에서 고창군 해리면을 잇는 팔 점 팔육 킬로미터 해상교량입니다. 노을대교가 완공되면 운행시간은 팔십 분에서 십 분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지난해 입찰 공고가 시작됐지만 수익성 부족 등을 이유로 건설사들이 참여하지 않으면서 네 차례나 유찰됐습니다. 이에 두 자치단체는 노을대교를 이 차선이 아닌 사 차선으로 착공하고 예산 증액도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공사비가 너무 적다 보니까 이 낙찰을 받는 응찰을 받, 응찰을 하고자 하는 대기업이 나타나지 않는 이런 문제점도 한꺼번에 해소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이 차선에다가 조금씩 뭐 백이십오억 이렇게 증가시켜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고 사 차선으로 좀 확장시켜서 좀 더 큰 사업으로 좀 키워서, 어, 발주를 하면 훨씬 더, 어, 사업의 속도감도 좀 붙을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노을대교 하자. 그리고 하는 바에는 명품 대교를 하자. 이 여기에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주민들의 의사 뜻을 받들어서 우리가 정치권에 말을 한다면 정치, 정치권도 이걸 들어줄 것이다. 그래서 이 정치적 판단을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죠. 이건 행정적 판단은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발주처인 익산국토관리청과 전북도는 사업 계획 변경에 대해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기획재정부의 예비 타당성 심사부터 다시 받아야 해서 사업이 더 지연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십오 퍼센트 이상 증액이 되면 예타를 다시 거쳐야 돼요. 그러다 보면 사업이 아예 백지화되거나 표류를 할 수 있는 거죠.
왕복 사 차로 건설안을 통해 경제성과 안정성까지 확보해야 한다는 고창군과 부안군. 입찰 방식만 변경해 착공 시기를 앞당겨야 한다는 익산국토관리청 간 논란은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나라입니다.